호텔 예약 시 최대 육 퍼센트 캐시백이 있는데요. 해외 결제를 했을 때 삼 퍼센트를 캐시백을 해주는데요. 네 가지 수수료가 전혀 발생하지 않아요. 저의 선택은 안녕하세요. 어피티 박진영입니다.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쓰는 금융상품 카드. 오늘도 카드 영상을 갖고 왔는데요. 지난번 영상에서는 저희가 디자인이 예쁜 카드 몇 가지를 봤잖아요. 오늘은 여행 가서 쓰기 좋은 카드, 해외여행 카드 하면 많이 언급되는 카드들을 모아왔습니다. 카드별로 어떤 혜택이 있는지 살펴보고 실제로 사용했을 때 후기가 어땠는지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자, 그런데 해외여행 카드를 설명하기 전에 여러분들이 먼저 알아둬야 될 중요한 개념이 있어요. 바로 수수료입니다. 우리가 해외에서 카드를 쓰면 총 네 번 수수료가 나가는데요. 이 수수료를 줄여야 나가는 비용을 많이 줄일 수가 있습니다. 자, 먼저 우리가 해외여행 가서 그 현지에서 결제하는 상황을 떠올려 볼게요. 현지 통화에서 먼저 달러로 환전이 이루어집니다. 어떤 국가에 가서 결제를 하든 간에 카드로 결제할 때는 달러로 먼저 환전이 이루어집니다. 이때 환전 수수료가 한번 나가고요. 그 다음에 글로벌 카드 브랜드, 비자 카드, 마스터카드 이런 글로벌 카드 브랜드 이용 수수료가 한번 나가요. 보통 글로벌 카드 이용 수수료는 약 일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 다음에는 달러에서 다시 원화로 환전이 이루어져야 돼요. 환전 수수료가 다시 한번 나갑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국내 카드사 이용 수수료가 나가요. 보통 국내 카드사 해외 이용 수수료는 건당 영 점 오 달러에서 일 달러거나 아니면 결제 금액의 영 점 이 퍼센트 정도 돼요. 이렇게 네 가지의 수수료율을 알려드렸는데요. 이 네 가지를 잘 이해하셔야 여러분들이 뒤에 나오는 해외여행에서 추천하는 카드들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 이름하고 번호를 꼭 기억해 주세요. 짠! 첫 번째 카드는 트래블 월렛이라는 곳에서 만든 트래블페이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충전식 체크카드예요. 글로벌 카드사 협업을 맺은 곳은 비자 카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비자라고 적혀있죠. 충전식이란 뜻은요, 이 카드를 내가 갖고 있는 어떤 계좌에 연동을 해놓고 트래블 월렛 앱에 충전을 해놓고 이 체크카드로 쓰는 거죠. 트래블 월렛에 있는 돈은 일종의 돈주머니, 지갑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합니다. 이 카드에 연결하는 계좌는 어떤 은행의 계좌든 상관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보통 국내에서 카드를 쓸 때 이렇게 꽂아서 쓰는 거 많이 보셨잖아요. 해외에서는 이렇게 꽂아 쓰는 방식보다는 터치해서 쓰는, 단말기에 올려놓고 결제하는 방식이 더 많이 쓰여요. 그런 방식을 Tap to Pay 방식이라고 하는데요. 이 카드도 Tap to Pay 방식이 지원됩니다. 자, 아까 얘기했던 수수료 이미지를 다시 볼게요. 여기에 나오는 네 개의 수수료 있죠? 이 트래블페이 체크카드는요, 달러, 엔화, 유로화 이 세 가지 주요 통화의 경우에는 네 가지 수수료가 전혀 발생하지 않아요. 환전할 때 환전 수수료도 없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주요 통화 외에 기타 통화는 영 점 오에서 이 점 오 퍼센트의 환전 수수료가 부과됩니다. 그래도 현지 통화에서 달러로 다시 원화로 두 번 환전되는 일반 카드하고는 달라요. 원화를 바로 현지 통화로 충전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환전 수수료는 한 번 나갑니다. 자, 그래서 기타 통화는 도대체 뭐 어떤 걸 얘기하는 거야 싶으실 수도 있는데요. 종류가 엄청 많습니다. 이렇게 서른다섯 가지나 됩니다.
트래블 월렛이 제공하는 환율 정보는 트래블 월렛 앱에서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정보는 네이버에서 가져온다고 해요. 그리고 카드사를 거치면서 발생하는 이 번과 사 번의 수수료는 주요 통화처럼 기타 통화도 다 면제돼요. 그래서 어떻게 이게 가능할까 싶죠. 보통 카드를 쓸 때 가맹점에서 가게에서 결제하고 바로 카드사로 뭔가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고 중간에 거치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유통구조가 생각보다 복잡하다는 건데 트래블 월렛은 그 과정을 효과적으로 단축을 시켜서 이렇게 수수료율을 낮출 수 있었다고 해요. 자, 여기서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트래블 월렛 앱 내에서 하나의 통화만 충전해서 쓸 수 있는 게 아니고 여러 개의 통화를 환전해서 넣어둘 수가 있어요. 그래서 환율이 쌀 때 미리 환전을 해서 충전해두면 굉장히 유리한데요. 각 통화별로 최소 환전할 수 있는 단위가 정해져 있습니다. 한화 기준으로는 약 한 육, 칠만 원 정도 해요. 이 모든 통화를 합쳐서 최대 백팔십만 원까지만 넣어둘 수가 있어요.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지점이니까 꼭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에이티엠 관련 수수료는 첫 번째 해외 인출 수수료하고 두 번째 에이티엠 기기 수수료가 있는데요. 해외 인출 수수료는 월 오백 달러 미만까지만 무료고 에이티엠 기기 수수료는 각 나라별로 다릅니다. 트래블페이 체크카드는 트립닷컴이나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여러 업체하고 제휴를 맺어서 종종 할인 이벤트가 열립니다. 지금 진행 중인 이벤트로는 호텔 예약 시 최대 육 퍼센트 캐시백이 있는데요. 이외에도 다양한 이벤트들이 종종 마련되니까 여행 가시기 전에 이런 이벤트들도 미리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카드에 대한 개인적인 총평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데 약간 그래서 불안한 느낌을 느끼시는 분들이 있을 것 같아요. 홈페이지를 보면 선불 충전금은 신탁 및 보증보험을 통해서 전액 보호된다고 나와 있긴 한데요. 혹시나 내 충전금이 좀 불안한 분들은 이 다음에 나올 카드를 주목해보세요. 두 번째 카드는 하나카드의 트래블로그 카드입니다. 이 카드 한번 보여드린 적 있었죠. 지난번에 디자인이 예쁜 카드 소개하면서 언급을 했었는데요. 저희가 이번 영상에서도 소개해도 되나 싶었지만 정말 해외여행으로 많이 언급되는 카드여서 이번에도 들고 나왔습니다. 트래블로그 카드의 글로벌 브랜드는 마스터카드예요. 카드 발급 수수료는 이천 원입니다. 내가 이 카드를 받고 나서 다음 달 말일까지 일만 원 이상을 쓰면은 다시 돌려준다고 해요. 트래블로그 카드도 트래블페이 카드하고 비슷하게 충전식 체크카드예요. 기본적으로 이 일, 이, 삼, 사 번 수수료가 다 면제되는 카드고요. 트래블페이 카드는 트래블 월렛 앱에서 충전을 했었죠. 트래블로그 카드는 하나은행 앱에서 충전을 해서 써야 됩니다. 하나머니 앱이라는 앱이고요. 하나머니에 원화를 충전하고 사용할 수 있어요. 트래블로그 카드는 충전해 놓을 수 있는 다른 통화들이 좀 제한이 돼 있습니다. 환전 가능한 통화가 최근에는 몇 가지가 추가됐어요. 이벤트 중이어서 미국, 일본, 유럽, 중국, 싱가포르, 캐나다, 호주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일까지 이 여덟 개 통화에 대해서 환율을 백 퍼센트 우대해줘요. 트래블로그 카드가 트래블페이 카드보다 조금 더 유리한 점이 있다면 최소 환전 단위가 작다는 점이에요. 일 달러, 일 유로, 일 파운드, 백 엔 이런 식으로 최소 환전 단위가 좀 작고요. 우리나라 돈으로 따지면 약 천 원에서 이천 원 정도 됩니다. 한 번 결제할 때 한도가 원화 기준으로 이백만 원까지예요. 트래블페이 카드는 백팔십만 원까지였는데 트래블로그 카드는 이백만 원까지입니다. 조금 더 넉넉하죠? 에이티엠 관련 수수료는 해외 인출 수수료가 면제되고요. 트래블페이 카드 같은 경우에는 월 오백 달러 초과했을 때는 이 퍼센트의 수수료가 나가는데 트래블로그 카드에서는 면제됩니다. 그리고 에이티엠 기기 수수료는 이것도 트래블페이 카드하고 비슷하게 각 나라별로 다르다고 해요. 이 트래블로그 카드는 우리나라 안에서도 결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원화를 충전해놓고 국내에서도 그냥 일반적인 체크카드 쓰듯이 쓸 수가 있어요. 저는 이 둘 중에 하나를 쓴다고 하면은 트래블페이보다는 트래블로그를 쓸 것 같아요. 트래블로그 카드는 최소 환전 금액 자체가 좀 작아요. 최소 환전 금액이 큰 게 생각보다 실제로 가서 쓸 때는 좀 제약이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제 예산에 맞게 쓰려면 이렇게 트래블로그 카드로 조금씩 충전해서 쓸 것 같고요. 이렇게 외화를 충전해서 쓰는 카드 같은 경우에는 원화로 환불할 때 수수료가 발생하기 때문에 적당한 금액을 잘 계획해놓고 충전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세 번째 카드는 마찬가지로 하나카드의 VIVA X 카드입니다. 이 카드도 하나은행에서 만든 체크카드고요. 하나은행이 해외여행 특화된 카드들을 좀 잘 만들더라고요. 이 카드도 카드 발급 수수료가 이천 원이고 이 이천 원도 트래블로그 카드처럼 카드를 받고 나서 다음 달 말일까지 일만 원 이상 결제하면 돌려줍니다. 글로벌 카드 브랜드도 트래블로그와 같게 마스터카드예요. 이 VIVA X 카드는 이 번과 사 번의 수수료가 면제되고요. 국내에서도 쓸 수 있는 카드예요. 국내 가맹점에서 결제했을 때 영 점 삼 퍼센트를 적립해줍니다. VIVA X 체크카드는 생긴 것과 그리고 이름하고 다르게 약간 밋밋하죠. 아무래도 일, 이, 삼, 사 번이 다 면제되는 것도 아니고 앞서서 소개했던 첫 번째 카드, 두 번째 카드가 좀 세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약하게 느껴지던데 만일의 상황을 대비해서 세컨 카드로 추천드립니다. 네 번째, 이 카드는 토스뱅크 체크카드입니다. 토스가 카드사를 갖고 있진 않아서 하나카드하고 제휴를 맺어서 카드를 만든 사례예요. 이 토스뱅크 체크카드도 글로벌 카드 브랜드가 마스터카드입니다. 자, 이 카드는 수수료 일, 이, 삼, 사 번 다 면제되는 게 없어요. 근데 왜 사람들이 이거를 해외여행 갈 때 많이 쓰냐? 아무따 캐시백이 있기 때문입니다. 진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캐시백을 해줘요. 이 카드는 해외 결제를 했을 때 삼 퍼센트를 캐시백을 해주는데요. 자, 보통 블로그를 찾아보면 토스뱅크 체크카드가 이런 식으로 이십오 달러가 넘는 금액이면 캐시백 금액이 수수료 금액을 넘어서서 이득이다 라고 하는데요. 뭐 맞는 말이긴 합니다. 근데 따져볼 게 있어요. 단순히 캐시백 금액하고 이 번과 사 번 수수료, 그러니까 글로벌 카드사와 국내 카드사를 이용하면서 나오는 수수료를 비교하면 맞는 말이긴 해요. 자, 그런데 일 번과 삼 번의 수수료까지 고려한다면 충전식 카드, 트래블페이나 트래블로그 카드가 더 유리합니다. 정리하면 충전식 카드 한도 있었죠. 트래블페이는 백팔십만 원, 트래블로그는 이백만 원 있었는데 이 금액 내에서 이용을 하시는 거면은 그냥 이 충전식 카드를 쓰시는 게 더 유리해요. 자, 그럼 실제 사용했을 때를 예로 들어볼게요. 칠백 유로를 결제한다고 했을 때 트래블페이, 트래블로그 카드하고 토스뱅크 체크카드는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자, 지금 토스뱅크에서 진행하고 있는 결제 혜택은 에피소드 삼 혜택인데요. 이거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팔 일까지로 지금 일정이 정해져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후로 어떻게 바뀔지는 다 지켜보셔야 돼요. 지금 진행되고 있는 혜택을 보면 국내에서는 혜택 영역마다 하루에 한 번 즉시 캐시백을 받아요. 건당 일만 원 미만을 결제하면 백 원, 건당 일만 원 이상 결제하면 오백 원, 이런 식으로 하루에는 최대 삼천오백 원까지 캐시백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캐시백은 편의점, 카페, 택시, 대중교통, 영화관, 패스트푸드점 굉장히 다양한 카테고리에 적용이 돼요. 자, 그래서 이 토스뱅크 체크카드를 해외여행 갈 때 추천하냐? 음, 앞서서 얘기한 강력한 친구들이 있었죠. 사실 이 토스뱅크 체크카드는 이 강력한 두 가지 친구들 쓰고 나서 어쩔 수 없을 때 결제하는 세컨 카드로 쓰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사실 해외여행 카드라고 검색해보면 연회비가 되게 비싸, 막 이십만 원, 삼십만 원 하는 신용카드들 많이 나오거든요. 그래도 예산 내에서 잘 쓰기 위해서 오늘은 체크카드 위주로 소개를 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소개했던 체크카드 중에 어떤 걸 선택할 거냐? 저의 선택은 하나카드 트래블로그 카드입니다. 한 번에 막 이백만 원, 삼백만 원 긁을 거 아니면은 솔직히 충전식으로 쓰는 게 확실히 이득입니다. 많은 수수료를 아낄 수가 있어요. 지금까지 저희가 얘기한 카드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카드들이 있고 또 새로 나오고 있죠. 신상 카드가 있는데 이 카드 어떤 카드인지 설명해 주세요. 이런 주제에서 추천할 만한 카드 알려주세요. 이 질문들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저희가 다음 영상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